안녕하세요. 집잘짓기의 박진택입니다. 어, 구례 양천집 어, 너무나 오랜만에 업데이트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 해외 건축사랑 국내 시공사랑 coordination 업무를 지금 용역받아서 하고 있는데요. 어, 해외 건축사의 이제 작품을 보면서 제 개인적으로 많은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제가 쉽게 이거를 진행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뭐랄까 굉장히 좀 자극이 되면서 뭐 제가 하는 작업에 대해서 뭐랄까 좀 쉽게 만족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딱히 이제 시간이 없어서 못했다기보다는 이제 이제 뭐랄까 이거를 쉽게 쉽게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겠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네, 뭐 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이제 좀 다음 단계로 이제 갈 수 있는 듯한 그런 뭐 시간도 되고 이제 이제 뭐 이게 좀 그리다 보니까 좀 방향성도 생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보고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지난번에 두 가지 안을 다 발전시켜 가지고 어, 어떤 결정을 이제 요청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안입니다. 이 두 가지 다른 거는 어, 똑같습니다. 이제 공간적으로는 똑같습니다. 공간의 시나리오적으로는 이제 예를 들자면 이 밑에 주차장이 있고 오른쪽에 sunroom이 있고 어, 위에 이제 주거실 시설이 있는 이제 공간의 구성은 똑같습니다. 예, 나머지 하나는 뭐 이런 모양인데요. 어, 뭐가 다르냐면은 어, 제 입장에서는 제가 잘 설명드렸으면 좋겠는데 이제 하나는 이제 뭔가 불변성, 뭐 안정감, 어, 이렇게 영원성 이런 것들을 좀, 좀 안락함, 성채, 이렇게 좀 이렇게 강인함, 뭐, 뭐 이런, 이런 것들 있잖아요. 땅 위에 서 있는 어떤 건축물의 강인함, 뭐 불변성 이런, 이런 어떤 건축의 영원 불변의 이제, 어, 속성들 있잖아요. 건축이라면은 어때야 하는가. 이제, 이제 옛날에 건축의 시작은 그런 거잖아요. 막 엄청난 비바람이 불고 뭐 이렇게 거친 이제 자연 속에서 어떤 최후의 안락처인 거죠. 최후의 보호처 뭐 그런 게 이제 건축의 시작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불변성, 영원성, 안락함, 안정성 이런 것들을 이제 추구를 했었죠. 전통적으로는. 그리고 이제 현대에도 여-, 여전히 유효하고 많은 건축가들이 그렇게 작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기단부, 기단부가 있고 이게 철근 콘크리트로 지을 것 같습니다. 이제 위에는 이제, 이제 목조, 이제 건축주님이 제가 이제 지어놓은 이전 작업이 이제 주로 목, 목구조 작업이었는데요. 어, 그런 목구조 작업에 이제 좀 너무 크게 벗어나지 않는 뭐 그런 상태에서 예, 이제 삼 단 구성을 했고, 몸체, 기단, 몸체, 지붕 이렇게 삼 단 구성을 했고요. 예. 조형적으로 이제 좀 뭔가 이제 좀 뭐 작지만 어떤, 어떤 클래스를 이제 완결, 완, 완전 무결한 그런, 그런 것까지 이제 도달할 때까지 제가 좀 작업을 좀 진행을 못한 것 같습니다. 뭐 그렇습니다. 이게 첫 번째 안이고요. 두 번째 안은 아까 말씀드린 거랑은 조금 다릅니다. 이제 더 이상 이제 건축의 목적이 뭐 거친 자연 속에서 안락함을 추구는 물론 해야 되겠지만 굳이 형태적으로나 공간적으로 그럴 필요는 없, 없게 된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안락함이나 이제 어떤 은신처를 뭐 이렇게 제공을 하지만 좀 더, 좀 더 상위, 상위라는 거는 그렇고 이제 뭐 뭔가 좀 더 역동적이길 원하는 거죠, 공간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는 삶은 뭐 이렇게 뭐 불변하는 것 같지만 변하고 있고, 뭐랄까 이제 영원을 추구하지만 어떤 변화 속에서 수긍을 해야 되고, 어, 적응을 해야 되고, 진화, 그러니까 뭐 생명체가 진화를 하듯이 모든 것들은 움직이는 거고, 그렇게 움직임 속에서 변화 속에서 이제 있는 거죠. 그런 거를 이제 실존이라고 부르는 것 같기도 해요. 예, 제가 <laughs> 철학을 잘 모르지만 어쨌든 제가 이제 건축 공부를 오래 하면서 그런 두 가지의 그 극단의 포인트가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제 뭐랄까 이제 어떤 거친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것들을 추구하는 경향과 그 변화 속에서 어떤 역동성을 구여, 부여하려고 하는 그런 두 가지의 이제 다른 경향들이 항상 공존을 하고 중요한 건축의 어떤 음, 이슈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 저는 이제 뭐 요, 요 지금 안을 통해서는 어떤 역동성, 그 모호함, 뭐 이렇게 규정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좀 말하고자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구현됐냐면은 이렇게 벽체가 이렇게 켜켜 있습니다. 벽체가 이렇게 켜켜 있지만 뭐랄까 이, 이 곡률이 다 똑같지가 않은 거죠. 곡률이 다 다르면서 이 기, 깊이감을 모호하게 만드는 거죠. 예, 두뇌라는 거는 이제 뭔가를 이렇게 봤을 때 항상 단순화해가지고 이걸 기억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역이용을 해가지고 이게 어, 단순하게 이제 연결이 될 것 같은데 단순하게 연결이 안 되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공간을 디자인을 하면서 이게 끊임없이 이게 이렇게도 보이기도 하고 저렇게도 보이기도 하고 이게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게 이 건물이 움직인다기보다는 이 건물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이거를 이렇게 보기도 하고 저렇게도 보기도 하고 하면서 이 건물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뭐 그런 깊이감이 달라지는 거죠. 예, 공간의 깊이감이 달라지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 벽체랑 예를, 예를 들어서 이 벽체랑 이 벽체랑 예, 이게 같은 선상에 있지 않습니다. 같은 선상에 있지 않지만 이제 같은 선상에 있는 것처럼 보이면서 이게 뭔가 어 이게 이게 이 입체 입면도 입면도 이제 입면이 하나의 면이 아니라 여러 개의 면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라운드한 라운드, 이걸 spandrel이라고 하나요? 예, 이제 그런 것들을 곳곳에 일관적으로 적용한 이유는 그것입니다. 이렇게 라운드한 거를 여러 곳곳에 계속 적용을 하면서 이게 반복하는 거죠. 반복을 하는데 이게 전체로서 하나의 조화롭게 보이기도 하면서 이게 하나의 리듬감을 만들어내면서 역동성을 만들어내는 거죠. 리듬이 있으면서, 리듬이라는 거는 시간 속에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 뭔가 움직임이 만들어내지는 거죠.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게 가벽이잖아요. 가벽인데 본체의 벽이랑 예, 라인을 같이 만들어지면서 이, 이, 이 가벽이 마치 이 안에 이 여기 붙어 있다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당긴 듯한 이, 이 지금 요, 요 전체 벽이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렇게 끌어져 나온 듯한 그런 뭔가 움직임 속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이, 이 지금 거실 안에 있을 때도 예, 이, 이, 이 안에 벽 안에 벽 속으로 규정되는 공간이 있고 그 너머에서 그 떨어져 가지고 그 바깥에 이제 벽이 그러니까 기온 온도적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 방이 있는 거고 그 그 뭐 시 시각을 이제 규정하는 가벽이 또 따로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벽이 하나의 벽이 아닌 거라 뭐 여러 여러 역할을 하는 벽이 켜켜이 이제 중첩돼서 이제 공간 안에 있는 거죠. 제가 잘 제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이런 식으로 어, 공간을 요, 요렇게 규정하고 끝낼 수도 있지만 가벽이 있으면서 좀 더 확장하는 듯한, 예, 뭐 실질적으로 이제 사용 가능한 공간이 규정되는 선이 있고 그 지각적으로 공간이 확장하면서 뭐 전체적으로 우리가 뭐 세상을 바라보면서 규정하는 어떤 프레임이 또 따로 존재하는 거죠, 공간 안에. 그런 식으로 해서 예, 약간의 뭔가 세상이 어떤가, 어, 뭐, 뭐 이, 이런 것들을 어떤 삶의 공간 안에서 뭔가 좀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서 있는 구법 자체도 이게 도대체 어떻게 서 있지? 이게 어떻게 연결이 돼 있지? 이 잘 모르겠는 듯한. 그러니까 뭐, 뭐 삶을 한마디로 잘 구별, 규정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집이 굉장히 어떤 인생의 clarity, 뭐 명료함을 부여하기보다는 그냥 뭐랄까, 그냥 그 삶 자체를 그냥 그 있는 그대로 그냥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의 구성이나 뭐 다이어그램 같은 거, 시나리오나 이런 건 똑같습니다. 여기 밑에 이제 주차장이 있고 오른쪽에 sunroom 있고 위에 올라가면 이제 주거 공간이 있는 이런 공간의 구성은 똑같지만 그것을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그 렌더링을 하냐, 색깔을 입히냐는 약간 이렇게 뭔가 좀 더 클래시컬한 뭐 고전적인 어, 언어로서 표현을 한 것이 있고요. 이제 그 다, 나머지 그 다른 한편으로는 뭔가 좀 더 역동성을 부여하면 하는데 그 같은 요소를 반복적으로 이렇게 선을 선을 이제 좀 정렬을 한 게 아니라 선을 이렇게, 이렇게 모호하게 좀 틀어가지고 이제 반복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어, 공간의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내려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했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이제는 어, 이렇게 조형적으로나 어, 비례적으로나 어, 뭔가 디테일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안도 그렇고 보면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좀 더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두 가지를 이게 둘 다 이제 동시에 디테일을 발전시키는 거는 이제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이 안으로 이제 디테일을 발전시키는 게 좋을지, 어, 이 안으로 이제 디테일을 발전시키는 게 좋을지 이제 좀 건축주님과 상담을 하고, 예, 다음 단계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랜 시간 연락 못 드리고 어, 좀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요. 어, 네, 좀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해서 믿어 주시고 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